디바 이민경 근황, 가방 디자이너, 워킹맘으로 제이의 인생. 걸그룹 디바로 활동했던 이민경이 가방 디자이너로 변신했다. 힙합 걸그룹 디바로 유명한 이민경은 천구백구십구 년 디바 정규 앨범 밀레니엄으로 활동을 시작해 디바의 막내로 대중의 많은 사랑을 받았다. 디바 해체 후 뮤지컬과 엠씨 활동을 병행하던 그는 한동안 결혼, 육아와 함께 한동안 연예계 활동을 중단했다. 지난 이천십육 년 결혼 이 년 만에 결별 수순을 밟은 이민경은 육아에 전념하다 지난 이월 달부터 가방 사업 준비를 시작했다. 평소 패션에 관심이 많았던 이민경은 사월 말 가방 브랜드를 론칭했다. 사업은 일 년이 채 되지 않았지만 이미 에스엔에스로 입소문을 타 품절이 될 정도로 소비자들에게 좋은 반응을 얻고 있다. 이민경이 론칭한 브랜드의 모토는 투명함에 색을 입히다로 독특한 색깔과 디자인이 특징이다. 한편 이민경은 지난 이천십육 년 제이티비씨 투유 프로젝트 슈가맨에 디바 멤버들과 함께 출연해 근황을 공개하기도 했다.